뭐하냐?
Good morning.
친구 미희의 병원에 놀러온 20년차 장롱 의사면허 가정주부 차정숙. 정숙은 방송 출연도 하는 성공한 의사 친구 미희가 많이 부러운데
언니가 입혀줄게. 멋있다. 녹화도 하고 방송국도 가고.
너 얼굴이 왜 그 모양이냐?
아니 왜? 이쁘기만 하구만. 그건 그렇고 너 요즘 뭐 좋은 일 없냐?
무슨 좋은 일?
다 갖춘 너한테 좋은 일이 결혼 말고 더 있어.
결혼도 무슨 너무 새삼스러워서.
너 그러다가 진짜 처녀 할머니 된다.
솔직히 육신은 나보다 네가 더 순결하지 않니? 너 남편이랑 각박 쓴 지 10년 넘었다며. 그 정도면 뭐 도로 처녀가 되고도 남았겠어? 기집애. 남들은 의사가 못 돼서 난린데 그 좋은 기술 냅두고 왜 집에서 살림만 하냐? 의사면 아깝지도 않아?
과연 지금까지 뭘 하고 살았나 후회도 되고 버스 타고 가다가 응급환자가 발생하는데
의사 없어요? 의사! 내가 의사인데.
응급처치도 할 줄 모르고 119를 부르는 정숙.
119요!
일단 인근병원으로 이송하겠습니다. 보호자는 아니지만 의사씨라고 들었는데 같이 가주실 수 없나요?
앰뷸런스를 타고 병원으로 가는데 갑자기 나타난 섹시한 전문의 로이킴.
외과 전문입니다. 저도 같이 갈게요.
과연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?